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저 오늘 두산에너빌리티를 같이 보실 건데 오늘 엄청난 폭락이 나왔습니다. 추세대로 완벽하게 이탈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면 그렇습니다. 일단 가장 의미 있는 육만 사천 원을 이탈했다는 건 다시 한번 주가를 어디까지 내려보내겠다? 육만 원까지 내려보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이유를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지만 여러분들 오늘 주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엔 최대 악재가 터졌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런 악재 속에서도 슈퍼개미는요, 오히려 엄청난 매수를 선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매수 타점은 어디인지 그리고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오늘 말씀을 좀 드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여러분들 거로 꼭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성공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어, 잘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죠. 그런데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순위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네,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네, 구독과 좋아요죠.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영상 시청 전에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에 한해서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 엄청난 상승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고가 가고 있습니다. 테마의 대장주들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 결국엔 여러분들 우리 계좌 극복해 나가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나라 테마의 대장주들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수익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에는요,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한 종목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 종목도 네, 기대하면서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최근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엄청난 악재가 나왔어요. 실제 두산에너빌리티는요, 가장 악재 중에 악재는 뭐였어요? 그렇습니다. 결국엔 최근에 엄청난 투자를 통해서 자금의 조달 압박을 받고 있었다. 실제 우리 분기보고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재무제표상 유동자산이 늘어났어요. 그쵸? 늘어나면서 우리 십조 오천억까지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마어마시하죠? 그런데 여기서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유동자산이 늘어났던 이유가 바로 부채 때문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일 년 안에 상환해야 되는 유동부채가 무려 육천억이 늘었죠. 어, 그러니까 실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돈을 벌고 있지만 여기에 가세해서 우리 빚까지 지속적으로 지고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삼 분기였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증권 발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사채 발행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돈을 조달을 하고 있었습니다. 무려 얼마예요? 여러분들 천이백팔십억입니다. 천이백팔십억에 대한 자금 조달, 그리고 육천억이라는 엄청난 빚, 그것도 일 년 안에 상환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두산은 어떻게 됐어요? 두산. 그렇습니다. 최근에 두산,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대주주죠. 이 대주주도 요약재무제표를 보게 되면요, 유동자산은 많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특히 똑같이 유동부채가 늘어나면서 유동자산이 늘어났어요. 자, 그런데 이것보다 더 안 좋은 건 뭐냐면 두산은요, 오히려 현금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백만 원 단위이기 때문에 이것도 얼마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삼조 칠천억에서 무려 삼조 일천억까지 육천억이 떨어지는 모습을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실제 우리 두산은요, 최근에 주식담보대출로 질권 설정을 통해서 구백만 주를 여러분들 증권사, 우리 은행권에다 맡겼고, 이 은행권은 이 구백만 주에 대한 오조를 넘게 대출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엔 이 엄청난 악재가 뭐다, 여러분들? 주식의 악재가 되고 있습니다 라고 어, 생각하신 분들이 계시겠는데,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악재의 축도 끼지 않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지금 엄청난 악재가 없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바로 이 추세대가 아주 중요한 자리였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추세대와 분봉에서만 보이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습니다. 육만 삼천 원짜리다. 육만 삼천 원짜리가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에 추세대 그리고 육만 삼천 원까지 하락은 당연한 구간이었다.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 보세요. 이렇게 보면 좀 안 보이니까 좀 멀리서 보게 되면요, 이렇게 쭉 추세대가 아래로 어, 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뚫어냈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추세대를 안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여러분들 안착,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추세대를 뚫고, 그렇습니다. 안착한 뒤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테스트예요. 그런데 이 테스트에서 어떻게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뚫고 내려가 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추세대가 뚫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추세대가 뚫렸다는 이유는요. 자, 보세요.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바로 추세대 라인에서 오늘 어떤, 어떤 구간이 있었냐면 바로 육만 오천 원이 추세대 라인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이 추세대 라인에서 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매도세가 나왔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육만 오천 원 아래부터는 추세 하방 구간이고요. 추세대 위쪽에 있는 게 육만 오천 원이다. 그런데 육만 오천 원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오고 저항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자 보세요. 여기에서 이탈이 되니까 그때부터 매도세가 나와요. 이탈이 되니까 그때부터 매도세가 나온다고요. 실제 엄청난, 그렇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여러분들 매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바닥을 지금 탁 치셔야 돼요. 아, 첫 번째 여러분들 수첩에 넣고 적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세대가 너무너무 중요했기 때문에 추세대 이탈이 나온다면 어떻게 됐어요? 추세대가 육만 오천 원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탈이 나온다면 무조건입니다. 프로그램 매도가 발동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프로그램 매도가 발동이 된다는 거예요. 그말즉슨 뭐예요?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매도로 매도를 했다라는 건 직접 여러분들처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엠티에스를 켜서 매도 버튼을 눌렀다? 그게 아니라 추세대 이탈에 자동으로 매도 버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매도 버튼이 어디까지 나온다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일봉에서 보이지 않는 너무나도 중요한 선 어디요? 육만 삼천 원 요렇게 딱 그어보면 이렇게 중요한 우리 지금의 허리라인입니다. 그죠? 허리라인까지 무조건 내려간다. 보세요. 육만 오천 원 뚫어니까 어디까지 내려갔어요? 육만 삼천 원까지 정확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생각한다면요. 지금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디서 어떻게 쓸어 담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결국엔 육만 삼천 원, 지금 엄청난 횡보 끝에 만들어진 중간값, 평균값, 외국인들의 맞아요. 세력 평균 단가에서 결국엔 쓸어 담아야 될 곳이 육만 삼천 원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육만 삼천 원까지 정확하게 떨어졌는데 이 육만 삼천 원에서 육만 원 이 사이에서는 무조건 승부가 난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무슨 말이냐면 엄청난 횡보 끝에 추세 돌파가 나왔지만 다시 어, 앉았어요. 그 말은 즉슨 뭐예요? 옆으로 조금 더 횡보를 시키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외국인들의 프로그램 매도와 기관들의 프로그램 매도 똑같이 나오다 보니까 오늘 엄청난 장대 음봉이 나왔다는 거예요. 무려 일조가 터졌고, 그리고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공매도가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실제 매매 비중으로 보면 좀 작지만 공매도 거래대금이 무려 사백육십사억입니다. 여러분들 사백육십사억이 나, 나왔어요. 사백육십사억. 그러면 사백육십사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왜 진짜 악재라면 매도 버튼을 누르지 않고 오히려 공매도를 눌렀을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죠. 내려갈 때도 수익이고 결국엔 매수 포지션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급락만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의미 있는 지지라인이 이탈되니까 결국엔 프로그램 매도로 나오고 있다는 거고요. 이게 이해가 안 되시면요, 지금의 주가가 무서워서 벌벌 떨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엔 뭐냐면 맞습니다. 지금의 두산에너빌리티 오히려 기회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회 여러분들 어디서 잡고 있냐? 바로 최근에 여러분들께 급등 포인트로 뭘 말씀을 드렸죠? 그렇습니다. 박용만 전 회장님께서 특사로 임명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과 함께 외교부, 산업, 산업부와 함께 고위급 교섭 조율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벤트가 한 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보세요. 한미 재무 통상장관 이 대이 통상협의가 이십오일 날 개최가 됩니다. 여러분들 삼 일 뒤에 개최가 됩니다. 그 말은 즉슨 뭐예요? 이게 팔월 일일이 아니라 이십오일이 될 수 있겠고요. 칠월 이십오일 전에 급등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실제 이 박용만 특사가 우리 임명됐다는 건 장기적인, 단기적인 모멘텀까지 추가적으로 가지고 갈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주가에 터지지도 않을 아주 중요한 건 결국엔 에스엠알이다. 현재 전 세계 칠십 개국 이상이요, 탄소 중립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은요, 우리나라의 탄소 중립은 제일 원칙이다 라고 발표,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 원칙을 지키면서 우리 일 목표, 제일 목표인 에이아이 강국을 만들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이아이 강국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결국엔 에너지이기 때문에 우리 에스엠알이 엄청나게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다는 거죠. 실제 에스엠알은요, 대규모 인프라가 필요 없, 없기 때문에 지금 각광을 받고 있고요. 특히 미국에서 에스엠알을요, 트럼프가 삼백 기까지 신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소 수주만 육백조 이상의 수주를 가질 수 있는 게 에스엠알 덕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두산은요, 국내 유일의 에스엠알에 대한 생산을 하고 설계를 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에스엠알에 대한 엄청난 폭등은 그렇습니다. 독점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폭락이 나왔을 때 보세요. 여러분들 슈퍼개미가 생각하는 게 저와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보세요. 일 년 만에 네 배 급등한 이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를요, 오늘 엄청난 폭락에 있어서 슈퍼개미들의 고수의 픽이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였어요. 여러분들 별표 수만 개 쳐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목 놓아서 말씀을 드리냐면, 결국엔 이 저점 매수 기회를 누가 잡냐? 어, 이런 슈퍼개미들은 잡고 있다는 거예요.
저점 매수를 왜 하냐? 이런 슈퍼개미들은 저와 똑같은 걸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거? 뭐 에스엠알, 뭐 자금 압박 이런 거 다 없이 지금의 매도가 결국엔 외국인들과 기관들, 큰 손들이 매수로 접근하고 있는 이 와중에 단기적인 급락, 공매도의 엄청난 증가, 특히 이 공매도를 누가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다는 건 결국엔 뭐예요? 여러분들은 매수 기회다라는 걸 슈퍼개미들은 알고 매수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한 이 상위 일 퍼센트 고수픽은요, 실제 미래에셋증권에서 거, 거래하고 있는 고수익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입니다. 특히 열한 시까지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지금의 주가 폭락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 폭락은 뭐다? 프로그램 매도가 매도를 불렀고 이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그저 프로그램 매도세이기 때문에 진짜 악재로 매도를 부른 게 절대 아니다. 그리고 앞으로 터져나올 너무나도 많은 엠앤에이라든가 투자, 그리고 에스엠알, 미국 상법 개정, 거기에 대미특사 이런 것들에 대한 엄청난 상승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엔 뭐예요? 그렇습니다. 지금의 주가에선 여러분 쫄지 말고 오히려 매수 타이밍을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내일 어떻게 될까요? 내일. 그렇습니다. 요런 캔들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음봉으로 시작했다가 이렇게 밑꼬리 달고 육만 원 테스트하는 이런 음봉이 나오거나 아니면 어떤, 어떤 캔들이 나오냐면요. 개파락했다가 다시 어, 양봉으로 나오면서 이 추세대 저, 고점을 확인하는 그런 이 안에서 꿈틀꿈틀하는 그런 작은 캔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캔들에 쫄지 말고 오히려 여러분들의 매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셔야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해를 하셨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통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응하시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께 대응 도와드리면서 오히려 이런 곳에서 저점 매수할 수 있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직 다시 나올 저점에서 또다시 놓치지 않는 그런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성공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수익 극대화 하셔야겠고요. 특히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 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런 영상을 보면서 아직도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두산 에너 혹은 기회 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우리나라의 가장 중요한 속보들, 단독 발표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요 가장 빠르게 만나보면서 결국엔 지금 투자해야 되는 시점이다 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도록 네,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어, 부담 없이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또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어떤 종목이었어요? 제일일렉트릭. 그렇습니다. 우리 언제 잡았죠? 어, 우리 여러분들과 칠월 십오일 날 잡았던 제일일렉트릭 오늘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여러분들 달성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대주전자재료는요, 언제 말씀을 또 드렸죠? 칠월 십팔일 날 여러분들께 매수 추천가로 말씀을 좀 드렸죠. 이 대주전자재료도 오늘 십 퍼센트 수익 구간 여러분들과 달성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저는요, 말도 안 되는 종목들 막 수십 개 추천하는 게 아니라요, 딱 한 종목씩, 두 종목씩 추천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제 저와 같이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하면서 계좌 쌓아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누구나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계좌 쌓아나갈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않는 네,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는데, 그런데 아직까지 안 누르셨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일 분만 더 집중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계좌 때문에 고생 많습니다 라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지금 우리나라 시장 엄청난 상승 구간이 나오는데 오늘 그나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이때 쓸어 담아야 될 종목은 뭐죠? 그렇습니다. 결국엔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이에요. 이 기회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니까요. 오늘도 새롭게 가져온 이 기회 종목 여러분들 기대하시면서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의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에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